자, 오늘 뉴스장터는 TV조선의 화요일은 밤이 좋아와 관련해서 긴급 뉴스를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는 미스트롯 시즌2의 결승전에 진출했던 탑7 그리고 준결승에 진출했던 레인보우 멤버들이 그중에서 10명이 모아서 시청자들의 사연을 들어주고 그리고 또 신청곡을 받아서 노래 대결을 펼치는 방식으로 미스터트롯의 사랑의 콜센터와 유사한 예능 프로그램이에요. 말하자면 미스트롯 시즌2의 스핀오프 프로그램인데 여기에 다수의 미성년자가 출연하지 않습니까? 김다현이 출연하고 있고요. 김태연이 출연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중간에 정동원이 MC로 들어가서 정동원이 출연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준결승전에서는 탈락했지만 엄청난 국민적 인기, 대중적 인기를 갖고 있는 전유진 양이 출연하고 있는데 전유진 양은 2006년생이에요. 그러니까 만으로 16. 자, 이 미성년자의 나이는 이렇습니다. 이 미성년자인데 만 19세 미만을 미성년자라고 합니다. 자, 미성년자의 의미는 법률상 성년에 달하지 않은 자로서 이렇게 본인이 본인의 의사결정을 할 수 없는 것을 전제로 미성년자를 결정하는데 우리나라는 18세 이하를 다 미성년자라고 하는데요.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 출연하는 미성년자는 이렇게 4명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유진, 정동원, 김다현, 김태연 이렇게 출연을 하는데 이들에 대한 악성, 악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자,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정동원 괴롭히는 지나친 악플이 많아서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가 미성년자 보호 차원에서 이렇게 실시간 댓글창이죠. 대화방, 댓글창을 폐쇄키로 결정했다는 긴급 뉴스입니다. 실시간 대화방을 폐쇄키로 했다. 미성년자 출연자들에 대한 비상식적인 표현이 많다는 거예요. 비방한 것, 욕설, 특정인의 도배글, 그리고 이 댓글을 쓰는 사람들끼리도 반목의 어떤 글이, 댓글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이들이 제작진들이 긴급 회의를 해서 이렇게 댓글창을, 대화방을 폐쇄키로 결정했다는 소식입니다. 자, 이 공식 입장문을 보면요, 이렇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공식 입장문인데요. 화요일은 밤이 좋아의 제작진입니다. 미스트롯 그리고 미스터트롯을 사랑하시는 시청자들께 안타까운 안내 말씀을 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하면서 최근 프로그램 포털 실시간 대화방에 프로그램에 대한 건전한 의견 교환이 아닌 출연자들에 대한 근거 없는 비방하고 욕설, 특정인의 도배글, 의견 게시인 간에 반목 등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성년자 출연자들에 대한 비상식적인 표현이 끊임없이 공개되고 있어서 출연자에게 상처가 되는 것은 물론이고 프로그램 시청자들의 불만 민원이 제기되고 있어서 이제 제작진이 긴급회의를 한 결과 프로그램에 관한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고 출연진들의 브랜드 강화를 위해서 실시간 대화방을 유지하는 것보다는 이 대화방을 폐쇄하여 출연자 보호 조치를 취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는 결론을 내려서 실시간 대화방 댓글창을 폐쇄키로 했다고 10일 오전에 결정한 겁니다. 그리고 시청자 의견은 홈페이지의 게시판 그리고 콜센터를 통해서 받겠다는 겁니다. 이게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의 공식 입장문인데 긴급 뉴스입니다. 이 온라인 문화의 가장 큰 것은 악성 댓글이 악플이에요. 악플. 이 보이지 않는다고 아무 용어나 막 써서 아주 지나친 욕설, 비방 막 이런 걸 하기 때문에 많은 연예인들의 악플에 시달려서 공황장애를 얻는다든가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고 일부에서는 극단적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악플이 온라인 문화의 최고의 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일부 시민단체에서는 악플 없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자라고 하는 시민운동도 하고 있긴 해도 온라인 문화의, 온라인 시대의 가장 큰 적은 이 악플인데요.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도 이렇게 미성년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악성 댓글이 너무 많아서, 특히 아까 보셨죠? 정동원을 괴롭히는 지나친 악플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댓글창을 차단하기로 했다, 폐쇄키로 했다는 이런 긴급 뉴스가 오늘 오전입니다. 10일 오전에 발표돼서 이 부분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는 이렇게 시청률이 조금 평균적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시청률이 낮아서 국민적 인기를 끌고 있는, 대중적 인기를 갖고 있는 전유진 양이 준결승전에는 비록 탈락했다 하더라도 최근에 고정 출연하기로 해서 시청률을 지금 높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탑7 하고요. 레인보우 팀의 강혜연, 황우림 등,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전유진 이렇게 출연하는데, 이 중에 10명 중에서 4명이 미성년자, 아니 10명 중에 3명, 그리고 사회 정동원 이렇게 4명이 미성년자에 있는데 이들에 대한 악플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 악플 없는 온라인 문화가 돼야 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 뉴스장터 구독자 여러분들도 좀 신경을 쓰셔서 악플을 달지 않도록 좀 노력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악플을 다시는 분도 뭔가 자기가 의견을 표시하려고 하는 건데 그것까지도 좋아요.
욕설을 한다든가 비방을 한다든가, 비판하고 비방은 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특정인을 뭐 도배한다든가 아니면 또 댓글 쓰는 사람끼리 싸우고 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의 제작진들이 공식 회의를 거쳐서 입장문을 발표한 겁니다. 이렇게 정동원의 악플이 많다는 거 하고요. 그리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공식 입장문을 발표했는데 미성년자는 19세 미만이라는 것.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최근에 화요일 밤 10시에 방송되는 미스트롯 시즌2의 스핀오프 프로그램 화요일은 밤이 좋아요가 제작진이 댓글창을 폐쇄했다는 공식 입장문을 발표해서 이 부분, 이 긴급 뉴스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